자, 이 그림은 내 여성성을 축복하소서예요. 자기 여자를 수치스럽다고 맨날 학대하고 다 빼앗기고 힘들게 산 아가들이 이 그림을 통해서 자기 여성성, 여자로서의 삶을 이제 축복받고 살기를 바라는 마음, 축복의 그림이죠. 그리고 밑에 바탕이 검정색이라 아픔도 청산해요. 자기 여성성, 상처 입고 아프고 그런 여자를 보면, 여자 인생, 여자 마음을 보면 되게 두려워요. 그래서 그 두려움 청산과 이렇게 축복할 수 있는 이 민트색과 황금색으로 축복받을 수 있는 여성성을 가지고 여자로 행복하게 사랑받고 살으라고 그린 축복의 그림입니다. 내 여성성을 축복하소서.